일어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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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서.
시작.
생일 축하합니다.
합니다. 아 일어나
강희는 합이 여기 옆으로
생일
일어나.
옆으로.
축하합니다.
합니다. 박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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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.
할아버지 생일을 축하합니다.
그렇지 그렇지. 합니다.
오, 호하세요.
호!
잘했어요.
잘했어요. 멍멍이래요. 아이고 우리 제이.
뜨거 뜨거 조심.
제 강이야 이거
깡, 깡, 깡. 마지막 할 말. 깡.
야야 그거 아니야.
강아
제, 제가 해줘, 제가.
제이야 빨리 말해.
마지막 할 말 뭘까요?
구독과 좋아요.
그래?
형이랑 같이 샀어요.
아 그랬어?
뭐야 또 호, 또 뭘까?
그냥 세일하는 거 싼 거 입는데 요새는 조금 좀 업그레이드 된 거 입네.
아이고 아이고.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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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들 언니들 언니들.
<laughs> 얘는 정신 빠졌어. 먹어 먹어.
일부러 더 그러지 또.
니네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.
그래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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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잔인해.
먹는 거 좋은데 괜찮냐?
엄마도 한번 해볼래.
많이 먹어 많이 먹어도 되냐?
응? 괜찮아 괜찮아 많지 않아.
음, 많이 먹어도 돼요.
이거 뭐야? 두 개야?
어머머.
뭐, 뭐 머리 위로 뭐가
난방하고 어우.
난방 예쁘지?
왔다 갔다 해?
은쟁이 매장에서 파 입는 거야 이거 비싼 거야 이거.
어,
어, 아버님이랑 잘 어울릴 것 같다.
어, 그렇지. 난방
어 난방하고요.
응. 집 앞에 나갔을 때.
또 니트 티예요. 아우 진짜.
이거는 숨겨놔 엄마.
좋겠.
숨겨놨다 어디 갈 때 입어.
이 티하고 이거
네.
아니야.
고맙다 그래야지.
어 저기 그거 아니야 강이야 그건 아니야. 이거 촌놈이야 이건.
은쟁이 매장에서 파는 거야 이런 거.
이건 뭐야?
어.
언니가 선물 아빠.